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티비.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방탄소년단 뷔에 대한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뷔가 공식 굿즈들의 품절과 베스트셀러 기록들을 양산하며 품절 요정의 닉네임을 각인시켰습니다. 대장정을 거쳐 지난 이십구일 단 일 회 공연만을 남겨놓은 Speak Yourself 투어의 공연에서 뷔는 위플리에서 뜨거운 반응을 몰고 왔는데요. 이에 올케이팝은 뷔가 가장 비싼 개인 굿즈를 가장 빨리 품절시켰다며 이틀 연속 판매 개시 약 십오 분 만에 아크릴 키링이 단독 품절을 기록해 팬들의 뜨거운 수요를 반영했다고 전했습니다. 저도 너무 갖고 싶어요. 들어보니까 너무 갖고 싶어지더라고요. 아크릴 키링은 개인 굿즈 중 가장 먼저 품절된 제품이었을 뿐만 아니라 최고가였던 제품으로 이십구일도 단 십 분 만에 단독 품절을 기록하며 무서운 판매 기세를 보였습니다. 공연장 인근 실제 결제 후 현장 수령, 일별 마감, 인당 한 개 구매 제한 시스템에도 굿즈는 순식간에 품절되었으며 뷔의 강력한 파워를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코엑스 팝업 스토어에서 진행된 브이티 향수 제품 판매에서도 뷔의 향수가 또다시 단독 품절을 기록하며 품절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전 세계적인 품절로 미국과 베트남 온라인 판매 사이트 품절은 물론 압도적 수요로 인해 미국 팝업 스토어에서도 단독 품절과 배송 지연을 되풀이했던 뷔의 향수는 이번에도 재입고가 불가능하다는 판매 직원의 답변이 전해졌습니다. 그 향수를 제가 지금 쓰고 있다는 것이 너무도 자랑스럽네요. 아, 좋습니다. 예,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코노 타임즈의 보도에 따르면 뷔의 마텔 미니돌 인형 역시 지난 이십사일 기준으로 아마존의 전체 인형 판매 부분에서 베스트셀러 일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와우. 또 토이앤게임즈 판매 부분 신상품 일 위, 이십사 시간 내에 판매 순위 변동이 가장 큰 상품 일 위, 베스트셀러 사 위를 기록했는데 이 중 베스트셀러 부문에서는 방탄소년단의 마텔 미니돌 중 뷔의 인형만이 십 위권에 유일하게 이름을 올리며 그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또 비즈니스 타임즈도 아마존 베스트셀러에 등극한 뷔의 미니돌 인형, 다수의 중간 판매자가 가격을 높여 판매라는 타이틀로 미니돌의 높은 인기를 보도했습니다. 말씀을 드리면 드릴수록 너무도 갖고 싶어집니다. 저거 꼭 손에 넣어야겠습니다. 예, 어떻게 해서든 한번 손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뷔의 미다스 손이 다시 한번 힘을 발휘해 마텔 미니돌을 아마존 베스트셀러 인형으로 만드는 데 성공했으며 뷔의 인형이 전세계에서 가장 큰 온라인 웹사이트에서 다른 인기 인형들을 누르고 탑의 자리에 올랐음을 알렸습니다. 또 뷔의 인형은 이십구 점 구구 달러까지 가격이 치솟아 동일 제품 중 최고가를 기록해 팬들의 원성을 사기도 했는데요. 뷔의 팬들이 보내는 지지를 감안하면 제품의 이런 인기는 놀라운 것이 아니다 라고 전하며 뷔의 강력한 스타 파워를 전했습니다. 올케이팝에 따르면 아마존뿐만 아니라 글로벌 판매 사이트 이베이에서도 뷔의 인형은 단독 품절을 기록해 초특급 인기스타의 스타 인형 탄생을 알렸습니다. 뉴스위크도 다른 멤버의 제품과 달리 십일월 십구일 이후에나 배송이 가능하다는 조건이 붙여진 뷔의 마텔 인형을 팬들이 기다리고 있다는 기사를 보도하며 뷔와 관련된 제품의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또한 최근 유료 가입 회원만 구매 가능한 일본의 방탄소년단 공식 굿즈 사전 예약에서도 판매 당일 야후재팬의 급상승 검색어로 Taehyung이 삼십 위에 올라오며 뷔는 초강력 인기를 자랑했고, 뷔의 굿즈는 수량이 가장 많았음에도 가장 빨리 완판되며 폭발적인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이를 접한 팬들은 방탄소년단 뷔의 미니돌 인형이 너무 귀여워요. 방탄소년단 뷔는 천상 아이돌이야. 평상시 모습은 너무 다정하고 개구쟁이 같은 면도 있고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데 무대에만 서면 정말 진심을 다해 사력을 다해 임하는 모습에 섹시한 카리스마를 느끼는 것 같아요. 우리 방탄소년단 뷔 실력, 인성, 매력, 외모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완벽한 최고의 가수, 아낌없는 응원 보냅니다. 방탄소년단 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드디어 어, 이십구일 마지막 콘서트까지 Speak Yourself Final에 너무도 다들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수고 많았어요. 네, 어쨌든 앞으로도 꾸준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티에스 파이팅! 화제가 되었던 뷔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